이곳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일 번 선수입니다. 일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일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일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 원볼 당긴 타구 일, 이 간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이 번 타자
타석에는 민병헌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빠른 견제. 노아웃 일 루 찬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이 루수가 잡아서 이 루부터 선택해서 앞선 주자 처리.
삼 번 타자 삼루수 황재균.
더블 플레이. 황재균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육 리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공수교대. 오늘 롯데의 선발 투수는 린드블럼 선수입니다. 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일 번 타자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사십오 번 선수입니다. 이 구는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삼 루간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이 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이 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시즌 삼 할 이 푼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낮은 존 통과. 이 구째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린드블럼 선수입니다. 주자 뛰입니다. 승부의 결과는 아웃!
기습도루를 했습니다만 포수의 강한 송구에 걸려들었어요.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불리한 볼카운트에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삼 번 타자 삼루수 노시환.
삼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초구를 어떤 구종을 선택하느냐예요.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 초구 파울. 빠졌습니다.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같은 구종 커브인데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떨어지는 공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쓰리 앤 원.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좌익수 이닝 종료를 기다렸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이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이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대호.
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채은성이 잡았습니다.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볼.
굉장히 참아내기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뺏어옵니다. 원앤원. 강한 타구! 센터 쪽에 안타! 이 루 송구. 일 루에서 멈춥니다.
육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일 사 주자 일 루. 타석에 전준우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가 잡아서 일 루 쪽으로!
칠 번 타자 이루수 김용철.
득점권 상황에서 김용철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일 리. 초구를 밀어냅니다. 포수가 잡았습니다. 잔루 이 루.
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사 번 타자 일 루수 채은성.
선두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초구부터 배트를 내보고 있습니다만 파울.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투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스윙 삼진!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오 번 타자
다음 타자는 문현빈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팔 리 한 개의 홈런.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공 바라봅니다. 볼 카운트 원 앤 원.
중계석에서 봤을 때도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데 그걸 안 속아주네요.
원 앤 투.
배트를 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코스에 지금 바깥쪽으로 빠른 볼이 들어왔습니다.
끌려나왔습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입니다.
육 번 타자
타석의 육 번 타자 등번호 삼십칠 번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팔 리. 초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멈춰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계속 스트라이크 존에서 흘러나가는 투구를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삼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삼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팔 번 타자 일 루수 마해영.
선두 타자는 마해영 선수입니다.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삼 구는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유리한 카운트를 지금 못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투 앤 투가 됐습니다. 오 구 스윙 삼진! 탈삼진을 기록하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놓았습니다.
구 번 타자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구 번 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이렇게 들어와 줘야 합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변화구 타격! 투아웃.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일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초구 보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타자 때렸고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칠 번 타자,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등번호 삼 번 선수입니다. 타자 쳤고 초구 파울입니다.
지금도 늦었어요.
몸쪽 예리하게 꽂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배트를 끌어내기에는 너무 멀었습니다.
받아쳤습니다. 이루수 일 루로 송구. 일 루에서 아웃.
팔 번 타자 포수 최재훈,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팔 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배트에 어떻게든 갖다 맞추는데 성공. 때렸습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삼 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원 앤 투.
변화구가 지금 썩 좋지 않습니다.
사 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좋은 투구입니다.
구 번 타자 유격수 이도윤.
타석의 구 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팔 푼 일 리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이 구 때립니다. 파울이 됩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높게 하나 날아왔습니다. 원 앤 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파울입니다. 투구수가 현재까지 서른다섯 개. 원 앤 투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양팀 점수 없습니다.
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이 번 타자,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임병헌 선수입니다. 투수가 처리합니다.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삼 번 타자 삼루수 황재균,
타석의 삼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왼쪽 파울.
지금도 스트라이크가 들어갔습니다만 아무래도 볼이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타이밍이 빨랐습니다.
이루수가 잡았습니다.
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대호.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끌려 나옵니다. 무릎 높이 스트라이크 투.
떨어지는 체인지업에 참지 못하고 헛스윙을 했어요.
백육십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일 번 타자,
한화의 공격은 선두 타자 등번호 사십오 번 선수입니다. 어, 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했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굉장히 공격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가 효과를 보려면 저 홈플레이트 이에 십칠 인치 양쪽 모서리를 잘 이용해야 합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예요.
일 루에서 아웃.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이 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타석의 이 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땅볼 타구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삼 번 타자 삼루수 노시환.
타석에 노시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네요. 바깥쪽 볼입니다. 볼 카운트 원 앤 원.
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투아웃.
사 번 타자 일루수 채은성.
타석의 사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이 구째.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참기 매우 어려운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어요.
원 앤 투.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원 앤 투에서 스윙 삼진. 탈삼진 오늘 일곱 개째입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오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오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강하게 돌려봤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원 앤 원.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르게 떨어졌기 때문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일 루수 미트에 빨려들었습니다.
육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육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센터 쪽 갑니다. 안타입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칠 번 타자 이루수 김용철.
칠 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 잡아당긴 타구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팔 번 타자 일루수 마해영.
타석의 팔 번 타자 마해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이 구째 이 구 파울입니다.
확실히 감이 있어요.
주자 갔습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
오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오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오 번 타자
선두 타자는 문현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이 구 낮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처럼 저렇게 일찍 떨어지면 아마 타자들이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중견수 처리합니다.
육 번 타자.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등번호 삼십칠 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이건 속지 않습니다. 원 앤 원.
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포심 패스트볼인데 전혀 제구가 되지를 않네요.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빠르고 안 맞으니까 한 손을 놓으면서 커트를 해냈습니다.
풀카운트.
유리한 카운트에서 승부를 끝냈어야 되는데요. 상당히 투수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파울이 됩니다.
지금 커트가 잘 됐어요.
루킹 삼진 펀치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칠 번 타자
타석의 칠 번 타자 등번호 삼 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당깁니다. 쓰리아웃. 양팀 점수 없습니다. 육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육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구 번 타자
롯데의 공격은 선두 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잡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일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톡 갖다 댔습니다. 일 루! 일 루에서 아웃!
이 번 타자
타석에는 민병헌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자, 이 루 갑니다.
삼 번 타자 삼루수 황재균.
득점권 상황에서 황재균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초구는 파울입니다. 이 구째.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타자가 때려내기에는 너무나 예리한 슬라이더가 들어왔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에서 득점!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사 번 타자 지명타자 이대호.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지금 이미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중반 이닝에서 한두 점만 도망간다고 하면 완전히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투볼.
강하게 던지려고 하면 릴리스 포인트가 일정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변화구입니다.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 공에 끌려오지 않습니다. 쓰리 앤 원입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풀 카운트로 갑니다. 자, 뛰었고 골라냅니다.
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초구는 파울.
지금은 스윙이 조금 늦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지금 같은 공은 정말 좋습니다.
삼 구 삼진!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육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팔 번 타자 포수 최재훈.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최재훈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파울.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네요. 피치존을 보니까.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스윙 인정되지 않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가볍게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뿌리고 있습니다.
풀 카운트가 됩니다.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
육 구째 잡아당긴 타구. 좌익수 일 루에서 멈춥니다.
구 번 타자 유격수 이도윤.
다음 타자는 이도윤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이 구째 잡아당긴 타구 따라가는데요. 페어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이 루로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일 번 타자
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사십오 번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구 번 타자가 찬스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제 상위 타선에서 득점으로 연결시키는 그런 타격을 해야 돼요.
스트라이크 투.
지금은 타자가 어설프게 스윙을 했어요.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자신감이 붙었네요. 투수가 공격적으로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번 타자 이루수 정은원.
일 사의 주자는 두 명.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정은원 선수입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투수로서는 아쉬워할 만한 코스로 들어왔는데 스트라이크 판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우측에 안타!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이 루에서 멈춥니다.
삼 번 타자 삼루수 노시환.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바꾸네요.
롯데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마운드에는 김성배 선수입니다.
투수 김성배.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히 찔러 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강하게 감아 돌려봤는데 파울. 사 구째. 바깥쪽으로 하나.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콜이 들리지 않습니다. 육 구를 때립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사 번 타자 일 루수 채은성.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사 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이 구째. 낮은 공에 배트 돌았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
칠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칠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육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이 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칠 번 타자 이 루수 김용철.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 번트 자세입니다. 초구부터 번트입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앞주자 쪽!
팔 번 타자 일 루수 마해영.
득점권 상황에서 마해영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번트 자세.
번트됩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일 루 송구! 생번트 성공.
구 번 타자.
일 사의 주자는 두 명. 구 번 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돌려봤는데요. 파울. 이 구째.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이루수가 처리합니다.
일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일 번 타자 손아섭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낮습니다. 원볼. 이 구째. 몸쪽에 붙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홈으로 송구 들어갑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민병헌 선수입니다.
이 번 타자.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주자 갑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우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한화 이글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삼 번 타자 삼루수 황재균.
추가 득점 찬스의 롯데자이언츠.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황재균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떴습니다. 이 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잔루는 삼 루 일 루.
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칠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오 번 타자.
선두타자 문현빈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뒤로 가는 파울. 삼 구 기다립니다. 몸쪽 깊게 하나 붙였습니다. 원 앤 투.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사 구 스윙 삼진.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육 번 타자.
타석에는 육 번 타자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카운트 원 앤 원입니다.
슬라이더인데 의도적으로 밖으로 뺀 것 같아요.
우측의 파울.
오히려 볼이었기 때문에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높게 오는 사 구째 꿈쩍하지 않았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오 구 파울입니다. 높은 공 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역시 좋은 투수예요.
칠 번 타자.
칠 번 타자 등번호 삼 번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결국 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
팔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팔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사 번 타자 지명 타자 이대호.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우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
타석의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헛스윙 밀어냈습니다. 이 구 파울. 좌측의 파울.
변화구 타이밍이 딱 맞았는데 빗맞았습니다.
사 구를 때립니다. 일 루로 노시환이 잡았습니다.
육 번 타자 좌익수 전준우.
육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초구 빗맞았습니다. 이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이 루수가 잡아냈습니다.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팔 회 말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팔 번 타자 롯데자이언츠 투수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등번호 삼십 번 선수입니다.
교체입니다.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일단 유리한 고지를 점령을 했어요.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원 앤 투.
지금은 포크볼인데 약간 빠졌습니다.
백오십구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선택하면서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구 번 타자 유격수 이도윤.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이도윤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이 루타가 있습니다. 초구를 당겼는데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일 번 타자
타석의 일 번 타자 등번호 사십오 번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초구를 당깁니다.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유격수가 처리합니다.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칠 번 타자 이루수 김용철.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김용철 선수입니다. 왼쪽 갑니다. 안타입니다. 이 루로
팔 번 타자 일 루수 마해영.
득점권 상황에서 마해영 선수입니다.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타석에는 대타 김주찬 선수입니다.
롯데자이언츠 타자 교체입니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대타 김주찬.
대지 못했습니다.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투수가 잡아냈습니다. 오늘 안타가 없는 마차도 선수입니다.
구 번 타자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초구부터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공은 가라앉습니다. 이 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끌려 나올 수밖에 없을 정도로 스트라이크 존에서 빠르게 꺾여 떨어졌기 때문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일 번 타자 우익수 손아섭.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손아섭 선수입니다. 초구 빠른 공에 반응해보았지만 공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낮은 공! 유격수 잡고 일 루에! 일 루에서 아웃! 롯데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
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이 번 타자 롯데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정은원 선수입니다.
투수 김원중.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롯데의 네 번째 투수 김원중 선수입니다. 멈춰! 떨어지는 변화구.
높게 날려오는 이 구째. 볼 카운트 원 앤 원. 원 앤 원에서 삼 구째를 때립니다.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삼 번 타자 삼루수 노시환.
삼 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초구 바깥쪽 빠집니다. 원볼.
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투볼이 됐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띄웠는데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사 번 타자 일루수 채은성.
오늘 안타가 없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네 번째 공 높게 왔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 카운트가 불리해도 잘 골라내고 있어요.
투 앤 투가 됐습니다. 높았습니다. 풀 카운트입니다.
투구가 계속 지금 마음먹은 대로 가지 않고 조금씩 높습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